우리는 흔히 애들은 다 그래요. 좀 크면 잘 먹어요라는 말을 듣습니다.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두 돌이 지난 아이가 하루에 밥 두 숟갈, 우유만 조금 먹고 나머지는 전혀 먹지 않습니다. 간식도 세 조각이면 끝. 물도 거의 마시지 않아 컨디션이 안 좋을 땐 병원에 입원해야 합니다. 실제 한 부모님은 이렇게 말합니다. 아이가 아프면 물도 안 먹어서 무조건 입원시켜요. 진짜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두려워요. 이건 단순한 식욕 부진의 문제가 아닙니다. 정말로 생존이 걱정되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이런 아이일수록 울지도 않고 떼도 쓰지 않아요. 배고프단 말도 안 해요. 그냥 힘없이 누워서 자동차 바퀴만 계속 봐요. 이 아이들은 배고픔이라는 감각 자체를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. 신경발달, 감각예민 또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. 병원에서는 이렇게 말했을지도 모릅니다. 조금 더 지켜보시죠. 아직은 괜찮습니다. 하지만 부모의 직감은 다릅니다. 병원에선 정상이래요. 근데 우리 아이는 하루 종일 누워만 있고 먹질 않아요. 도대체 이게 정상인가요? 다른 애들은 잘만 먹던데 왜 우리 아이만 이럴까요? 이런 불안감은 너무도 당연합니다. 왜냐하면 아이의 상태를 매일 관찰하는 사람은 부모이기 때문이죠. 아이가 얼마나 먹느냐보다 먹을 의지가 있는가, 몸무게보다 중요한 건 에너지와 활동성은 어떤가, 오늘 하루 기분 좋게 한 입이라도 즐겼는가. 진단보다 중요한 건 부모의 관찰입니다. 여러분이 느낀 그 불안, 그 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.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건 이미 중요한 신호입니다.